낱말 퍼즐 챌린지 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시작! 벌이 알을 낳고 먹이와 꿀을 저장하며 생활하는 육각형 모양의 방이 여러 개 모인 집. 정답은 벌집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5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탄력 있는 물체가 작고 부드럽고 크게 벌어졌다 오므라졌다 하다. 또는 그렇게 되게 하다. 정답은 벌름거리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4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결과나 상태, 내용 등이 매우 좋지 못하다. 정답은 형편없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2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사물의 생긴 모양. 정답은 형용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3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어떠한 일, 현상, 증상, 감정 등을 나타나지 않게 하다. 정답은 없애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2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옷이나 신발 등을 입거나 신거나 함. 정답은 착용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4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공사를 시작하다. 정답은 착공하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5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다.
정답은 되돌아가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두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일정한 수량이나 부피에서 일부를 떼어내다. 정답은 덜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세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말이나 행동, 생각이 보통 수준에 이르지 못하거나 바르지 못하다. 정답은 덜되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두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단단히 마음을 먹고 결심을 할 때 하는 말. 정답은 좋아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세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사용할 수 있도록 필요 없는 부분을 버리고 손질하다. 정답은 다듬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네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모습이나 성격이 점잖고 믿음직하다. 정답은 듬직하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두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앞에 오는 말의 의미를 더 뚜렷하게 할 때 쓰는 조사. 정답은 다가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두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작은 규모로 물건을 펼쳐놓고 파는 집. 정답은 가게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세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힘이나 기세가 몹시 세다.
정답은 드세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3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삼킨 것을 입 밖으로 도로 내놓다. 정답은 개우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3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회사가 거두어들이는 이익과 주주들이 받는 이익이 높은 일류회사의 주식. 정답은 우량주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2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부모가 속한 시대와 그 자녀가 속한 시대의 차이인 약 30년 정도 되는 기간. 정답은 세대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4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보통의 사람과 많이 다르다. 정답은 남다르다입니다. 다음 문제는 총 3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작고 가늘게 잡힌 주름. 정답은 잔주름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더 많은 재미와 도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함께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